십이 번 다음 중 오른쪽 벤 다이어그램의 색칠한 부분을 나타내는 집합. 근데 이제 요건데 요거. 그 요거만 딱 보면은 학생들 쉽게 찾을 수 있겠지. 요 부분, 색칠한 부분. 요 부분 어떻게 찾냐면은 집합 B에서 집합 B에서 요거를 뺐네. 요걸 뺐잖아. 그치? 그럼 요거는 뭘로 쓸 수 있냐면은 A 합 C를 뺀 거랑 같지. 어, 그래서 B 집합에서 그 요걸 뺀 거지. 그러니까 요거 A와 B의 합집합을 빼면은 나온다. 그, 그래놓고 일, 이, 삼, 사, 오 번, 아, 없네. 아, 아쉽지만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나올 리가 없지. 그러면 어떻게 풉니까? 아, 어떻게 푸냐. 일, 이, 삼, 사, 오 번을 다 해보는 문제야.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번을 해봐야 된다. 해보자. 자, 그러면 일 번부터 A, A 빼기 A 합 C. 이거 이제 벤 다이어그램으로 해보자. 그러면 집합 A는 요 벤 다이어그램에서 몇, 어, 그러니까 저 전체 벤 다이어그램은 전부 몇 군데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부분으로 연결, 일, 일곱 개 영역이 있어. 이 벤 다이어그램은 일곱 개 영역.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집합 A는 일, 이, 삼, 사 들어가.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일, 이, 삼, 사가 집합 A가 여기 일, 일, 요 부분, 그 다음에 이, 요 부분, 그 다음에 삼, 요 부분, 사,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일, 이, 삼, 사 요 부분이 이제 집합 A지. 거기서 B 합 C를 빼. 그러면 B 합 C는 어디냐면은 B 합 C는 이거네. 삼, 여기 삼, 오, 사, 육, 이, 칠이지. 그치? B 합 C는 B 합 C는 삼, 오, 사, 육, 이, 칠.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그러니까 B 합 C를 빼는 거야. 그러면은 삼, 오, 그러니까 이, 삼, 사, 오, 육, 칠이네. 요, 요 부분을 빼. 그 빼면 어떻게 되냐? 어, 빼. 그럼 지운단 말이지. 야, 지워. 지워. 어디만 남? 여기만 남네. 일만 남네. 아, 틀렸지. 그치? 색칠한 부분이랑 틀렸지. 그래서 일 번은 아니다. 일 번. 일 번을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은 요 부분만 나온다. 일 번만 나온다. 일 번만. 그래서 이제 일 번, 이 번. 자, 이 번도 이제 그려보자고. 그러니까 A, 아, 이것도 써야겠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라고 하면은, 자, 그럼 A, A부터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제 하세요. 그럼 A는 일, 이, 삼, 사지. 일, 이, 삼, 사 영역이지, A는. 그래서 이제 집합 A는 일, 이, 삼, 사라고. 그럼 비교 C는? 비교 C. 비교 C는 어디냐? 사하고 육이지. 비교 C는? 비교 C는 사하고 육이야. 그러면 A에서 B 교 C를 빼면은 사하고 육을 지우면 되지. 사하고 육. 아, 그럼 지우개로 육 지우고 사를 지워. 그 어디가 나와? 일, 이, 삼이네. 일, 이, 삼. 그 틀렸지? 어, 그래서 이 번은, 이 번은 벤 다이어그램도 색칠하면 요렇게 나와. 일, 이, 삼이 나오네. 일, 이, 삼이. 이 번도 아니네. 아, 이 번도 아니다. 삼 번. 아, 삼 번은 이제 B 교 C를 칠해라. B 교 C. 그럼 B하고 C의 교집합은 사하고 육이네? 그치? 사하고 육. 그래서 사 번, 육 번에다가 이제 색을 칠해보자. 사, 사 번, 육 번. 사 번, 육 번. 사 번, 육 번이다. 그 다음에 A를 빼. A. A를 빼. A는, A는 일, 이, 삼, 사잖아. A가 들어간 부분 일, 삼. 그럼 일, 이, 삼, 사 지워. 일, 이, 삼, 사 지워. 몇만, 육만 남네, 육. 요 부분만 남네. 그러니까 삼 번은 색칠한 부분이 육 번이야, 육 번. 어, 삼 번도 아니네. 어, 삼 번도 아니다. 그럼 사 번. 자, 사 번은 B 합 C에서 A를 빼거든. 그 B 합 C. 아, B 합 C. 그럼 B하고 C를 합하면은, 어, 이거 커지네. 일단 여기 삼 번 들어가고, 사 번 들어가고, 오, 오 번도 들어가고, B가 다 들어가니까 육 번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C가 들어가지. 그럼 이 번도 들어가고, 칠 번도 들어가네. 칠 번도. 야, 그래서 이제 B 합 C를 우리가 칠하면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이, 삼, 사, 오, 육, 칠 들어가네. 이, 삼, 사, 오, 육, 칠. 거기에서 어떻게 한다? A를 빼라. A. 그럼 A는 일, 이, 삼, 사잖아. 그럼 일, 이, 삼, 사 지워. 아, 일 지우고, 이 빼고, 삼 빼고, 사 빼고. 야, 그럼 아니네, 이것도. 아, 이것도 아니네. 그러니까 사 번도 아니다. 그럼 다 오 번인가? 오 번 보자. 자, 그러면 오 번 먼저. 자, 가로부터 보자. 가로. B에서 A를 빼. B 빼기 A. B 빼기. 그럼 먼저 B, 그러니까 야, 이거 참. 이거 번호부터 써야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인데, 먼저 가로부터 한 B 빼기 C. B 빼기 C. 그러면 B는, B는 요 부분이 삼, 사, 오, 육. 여기가 B지? B. 그럼 A는 A를 빼야 돼, A. A는 일, 이, 삼, 사잖아. 그치? 그럼 일, 이, 삼, 사를 빼. 그럼 일 빼고, 이 빼고, 삼 빼고, 사 빼고. 어, 이거 나왔네? 아, 우리 나와. 그 다음에 어떻게? 그 다음에 또 C를 빼는 거야, C. 그럼 C를, 여섯, 그럼 여기서 또 C를 빼. C를 빼면은 칠 빼고, 육 빼니까. 야, 이게 답이네. 요거, 요거만 딱 남잖아. 더 빠지는 게 없잖아. 아, 그 답 오 번, 오 번. 오 번. 이렇게 푸는 거다, 이렇게. 아, 삼십 번.
두 집합 A는 원소가 에이 칠, 구, B는 원소가 비 팔, 구에 대하여 B에서 A를 뺀 게 원소가 십일이래. 그랬을 때 A 빼기 B를 구하시오. 이거 벤 다이어그램으로 풀자. 그냥 풀어도 되는데 이제 학생들 이해하는 데는 벤 다이어그램이 좀 편할 거야. 그 벤 다이어그램을 그러면 이제 집합 두 개니까 영역이 세 군데야. 여기, 여기, 여기. 요 세 군데에다 이제 쓰면 돼. 쓰면 되는데, 그럼 첫 번째, 어, B에서 A를 뺀 게 집, 저기 집합 십일이다. B에서 A를 뺀 부분 여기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그 알려주는 부분이지. 그러니까 집합 B는 두 부분으로 나뉘는 거지. 두 부분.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 교집합인 부분하고 B 빼기 A인 부분. 그러면 B에서 A를 뺀 게 십일이다. 십일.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십일이 들어가요. 십일. 야, 근데 집합 B의 원소를 봐라. B 팔, 구네. 어, 십일이 없잖아. 그 B가 십일이지. B가. 그래서 여기에 의해서 B가 십일이 되는 거야. 십일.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B집합이 나오는 거지. B집합. 그래서 B집합은 B집합은 팔, 구, 십일이 되네. 팔, 구, 십일. 아, 그러면 이제 교집합이 나왔네. 팔, 구네. 팔, 구. 여기 팔, 구 들어가는 거지. 팔, 구. 이해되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B가 십일이 되는 거고, 아니, 그 small b. 팔, 구다. 그 다음, 그럼 이제 구하는 게 뭐야? 구하는 거는 A 빼기 B야. A 빼기 B. 그럼 이제 A를 보자. A. 자, A를 보니까 A는 원소가 에이 칠, 구야. 에이 칠, 구. 그러면 구는 여기 있으니까 문제가 없고, 어? 팔이 없네? 팔. 야, 그러니까 A가 팔이지. 아, 그러니까 A가 팔이 되는 거지. A가 팔. 따라서 A 집합은 칠, 팔, 구가 된다. 칠, 팔, 구. 그럼 여기가 칠이 들어가겠네. 칠. 그래 칠, 팔, 구 떨어지잖아. 자, 그럼 이제 구하는 거 A 빼기 B지. A 빼기. 그래서 A, A와 B의 차집합. 어, A와 B, A 빼기 B는 칠이다. 칠. 칠. 이거, 이거 집합 표시 안 하면 틀려. 가로 안 치면 틀려. 가로 치면 틀려. 이 차집합 구하는 거니까 가로 꼭 쳐야 돼. 칠만 쓰면 틀린다. 삼십일 번. 삼십일 번 두 집합 A는 원소가 A제곱 플러스 일, 일, 삼, 오, 네 개네. B는 원소가 A제곱, A 마이너스 일, A 플러스 육, 세 개네. 세 개. 원소 네 개, 세 개에 대하여 A에서 B를 뺐더니 이, 삼, 일의 원소가. 근데 집합 B를 구하시오. 집합 B. 그럼 이것도 벤 다이어그램을 좀 그려볼까? 자, 그러면 이제 A가 이제 원소가 네 개고 B는 세 개고, 그게 어디다 써야 되는지 모르잖아. 일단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은 영역은 세 군데야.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가 나오는 거지, 세 군데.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영역을 알 수 있는 거, 요거 A 빼기 B. A에서 B를 뺀 영역은 여기지. 여기 차집합 요 부분. 여기가 이제 A에서 B를 뺀 부분이지. 여기 원소가 뭐라고? 이, 삼.
이, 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이, 삼이야, 이, 삼. 그러면은 집합 A는 원소가 네 개인데, 네 개. A 제곱 더하기 일, 일, 삼, 오. 그럼 삼은 여기 들어갔으니까 문제가 안 되고, 삼은. 그럼 나머지 세 개, 이? 이가 없는데, 그치? 이가 없지. 이가 없는데 갑자기, 야, 그러니까 이게 이, 이게 이네, 그니까. 이게 이. 이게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하고 오는 여기 들어가는 거겠지. 그 교집합이 일, 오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A 제곱 더하기 일은 이가 되는 거네, 이. 그럼 넘어가면은 A 제곱은 일. 그러면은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네. 아, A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야? 야, 그러면은 이제, 어, 뭘 해야 되냐? 두 개 다 해봐야지. A가 일일 때랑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해봐야겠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어, A가 일일 때, A가 일일 때. 그럼 이제 B집합을 이제 봐야 돼. 그럼 A가, A가, 아, B집합. A가 일일 때는 B집합은 뭐가 되냐? A가 일일 때, A, A가 일일 때 B집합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은 일, 영, 일 집어넣으면은 칠이 되네. 칠, 일, 영, 칠이 되네. 일, 영, 칠. A, B집합은. 그러니까 A가 일이면은 B집합 일, 영, 칠, 그러니까 영, 일, 칠이 되는 거 영, 일, 칠, 영, 일, 칠, 영, 일, 칠. 그럼 문제가 뭐냐? 교집합이 일, 오가 나와야 돼. 일, 오가. 교집합이 일, 오가 나와야 되는데 일은 있는데 오가 없잖아. 그러니까 아니지. 그러니까 A가 일일 때는 성립을 안 해. 아, 아쉽다. 그럼 이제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보자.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 그러면 이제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B집합을 이제 뽑아보자고. B집합. 자, 그러면 이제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봐. A에다가. 자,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은 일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일 집어넣으면, 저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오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일, 오가 되지. 마이너스 이, 일, 오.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아, 이제 떴네. 교집합이 일, 오가 나와야 되는 일, 오 나왔잖아, 일, 오. 그럼 얘가 여기다 마이너스 있으면 되지. 어, 완성이네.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돼, 돼야 된다. 그러니까 답 A는 마이너스 일. 아, 참, 집합 B를 구하는 거구나. 집합 B. 그래서 집합 B는 답이 마이너스 이하고 일하고 오. 이렇게 된다. 삼십이 번.